안녕하세요. 서산미엘대리점 오세현입니다. 오늘은 손상모 곱슬이 불슬불슬하게 올라오고 친수성 곱슬과 소수성 곱슬이 조금 있는 어, 손상모 매직입니다. 그래서 손상이 끝으로 갈수록 삼 단계로 계속 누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손상이 많은 모발인데요. 어, 이 머리 시술할 때 기본적으로 전처리는 환원 전처리가 필요합니다. 그래서 케라틴이나 기본 전처리는 좀 무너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엠씨 원에 기본적으로 환원제 이, 팔 대 엠씨 원이 팔, 환원제 이 정도로 해서 베이스를 깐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 뿌리 쪽은 원하는, 어, 약을 도포했고요. 끝에 쪽은 이제 클리닉제 섭 믹싱, 저희 피피티 믹싱해서 두, 더, 두 번, 음, 손상모에 맞게, 어, 도포를 하였습니다. 그렇게 하고서 안정화 작업 이렇게 하고 난 뒤에, 음, 워터 케라틴을 통해서 보습과 단단함, 펩타이드 단단하게 결합을 시켜서 기본적으로 중간 클리닝 끝나고 나와서 열보제 엠씨 원을 발라서 습식 매직으로 두 가지 매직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매직을 피고 나서 중화제에 엠씨 원을 기본적으로 구 대 일 비율로 크림 중화에 믹싱을 해서 중화를 한 다음에 메리미를 도포해서 마무리를 한 상태입니다. 그래서 이거 매직 같은 경우에는 원장님이 약으로 이렇게 쩔려고 하는 게 아니라 매직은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연화법이 있고 어, 팽윤도가 있어요. 그래서 사전 전처리 작업에서 약을 잘 받아들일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중요하고 물리치료가 가능해요. 물리적인 영향을 주는 방법들, 이런 부분들은 제가 또 이제 따로, 따로 영상을 만들어 드릴 거지만 그냥 약으로 곱슬을 피는 게 아니라 약을 도포했을 때 결을 잡아주면서 이 물리치료를 동시에 같이 들어가야 일 차적으로 약에서 어느 정도의 곱슬이 펴진 상태로 나와야 내가 힘들지 않게 저, 나 온도를 낮게 필 수 있다는 점, 어, 꼭 음, 이제 생각을 해두세요, 원장님들. 네, 오늘도 추운데 좋은 하루 되시고요. 하여튼 감사합니다.